우리 반갑게 인사하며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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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 우리 옆에 친구의 손을 잡아볼까요? 함께 옆에 친구의 손을 잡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한번 안녕 친구들. 우리 옆에 친구의 손을 잡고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다시 한번 반갑게 인사해볼까요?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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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 우리 옆에 친구의 손을 잡아볼까요? 함께해요 선. 우리 마지막으로 안녕. 우리 반갑게 또 안녕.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여러분, 오늘 누구에게 예배드리러 왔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왔죠? 우리 하나님께로 열심히 달려가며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보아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우리 죄에서 멀리 멀리 우리 예수님께 달려가 볼까요? 달려가 볼래요. 작은 내 손 꼭꼭 우리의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의 몸을 숨겨볼까요? 나를 꼭 안아다 예수님의 우리 우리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작은 내 손 꼭꼭 우리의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의 몸도 우리의 작은 몸을 안아주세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마지막으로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여러분, 우리 높이 높이 계신 하나님께 신나게 점프하면서 찬양할 건데 할 수 있나요? 높이 높이 점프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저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른쪽부터 갈 거예요. 자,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찬양. 우리 반대쪽으로 영광 영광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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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 감사함으로 주를 찬양. 왕 되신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만세. 우리 왕 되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신나게 다시 한번 찬양해 보아요. 자, 우리 다시 한번 높이 높이 점프해 볼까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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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 반대쪽으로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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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함으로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쇼! 여러분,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능력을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셀 수 없어요. 왜 셀 수 없을까요? 너무너무너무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큰 사랑과 능력이 있으시기에 우리가 셀 수 없대요. 우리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이렇게 찬양할 건데 여러분 일부터 십까지 잘 셀 수 있나요? 네. 여러분 숫자 셀 수 있어요? 어? 셀 수 있어요? 어, 와, 여기 똑똑한 유치부들만 모였나 봐요. 자, 그럼 우리 일부터 십까지 하나하나 세어보아요. 자, 하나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이제 여섯부터 갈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호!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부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예수님 능력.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그 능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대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봐주시고 병들고 아픈 사람에게 찾아가서 호 하고 치료해 주신대요. 하나, 둘, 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셀 수 없는 예수님 사랑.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셀 수 없는 예수님 능력. 여러분, 예수님의 그 사랑과 능력을 셀 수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왜요? 너무너무 커서. 우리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 다음 찬양을 해보아요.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랑해요. 아홉, 열 이젠 당당하게 생명 대신 예수님을 전해요. 빵빵 나는 자랑해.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빵빵빵빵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여러분, 우리 그 셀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나요? 우리 다시 한번 씩씩하게 찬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랑해요. 아홉, 열 이젠 당당하게 생명 대신 예수님을 전해요. 빵빵빵빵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빵빵빵빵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나라에 꿈꾸는 아이가 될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보아요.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 다시 한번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마다 날마다 날 살아갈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우리 주님의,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 자리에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보아요. 아이로 만들어주시 꿈꾸는 아이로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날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우리 멋지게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볼까요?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 가장 예쁜 모습으로 예배할 거예요. 친구 손 들어볼까요? 와, 우리 이 친구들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찬양해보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자입니다. 내가 서 곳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어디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